이 시간은 시리즈 66번째 시간으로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란 말씀이 되겠습니다. 부활에 관한 문제는 우리가 반드시 해결해야 할 중요한 문제입니다. 부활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최종적인 소망이기 때문에 이 소망의 올바른 지식을 가져야 소망을 견고히 붙잡고 승리적인 믿음의 생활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부활 문제 중에 가장 근원적인 문제가 바로 첫째 부활에 관한 것입니다. 첫째 부활이 순교자들의 부활이라면 또 있을 성도들의 마지막 부활에 관한 성경적 근거가 있어야 합니다. 첫째 부활에 관한 언급은 전 성경에서 유독 요한계시록 20장에만 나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문제의 1차적인 해석은 계시록 20장에서 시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언급된 첫째 부활자가 순교자들이란 사실을 다음 세 가지 사실로 증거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이는 첫째 부활이라는 말씀이 보여주고 있는 뜻입니다. 다음에 살아서란 말은 에데센으로 살아나서란 의미가 됩니다. 목배임을 당한 자들의 영혼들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 상태는 아직 부활한 상태를 의미하는 표현이 아닙니다. 이들에 대한 부활이 살아서란 말에서 확인이 됩니다. 그러므로 살아서란 말은 순교자들의 영혼들과 아울러 짐승에게 경배하지도 아니하고 그의 표를 받지도 아니한 자들이 함께 포함되어 살아났다는 의미로 두 경우 모두 순교자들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시록 20장 5절에 나오는 가로 안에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그 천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더라는 말씀에서 순교자들 외에 다른 성도들의 부활이 있다는 사실을 밝혀주고 있는 점으로 보아 첫째 부활자가 누군가에 대한 분명한 해답이 나오는 것입니다. 부활에는 마지막 부활이 있습니다. 마지막 부활은 우리가 보편적으로 말하는 둘째 부활이 아닙니다. 첫째 부활을 전체 그리스도인들의 부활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비그리스도인의 부활을 둘째 부활이라는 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째 부활은 생명의 부활이지만 둘째 부활은 심판의 부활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부활의 순서에 대한 성경적인 증거가 분명하게 나타나 있는 고린도전서 15장 22절에서 26절 말씀까지의 말씀을 깊이 연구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반드시 왕노릇하시리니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니라. 우리는 이 말씀에서 부활의 확실한 시기와 그 순서를 알 수 있습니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온 인류가 아담 안에서 죄인이 되어 죄값인 사망을 선고받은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것 같이란 말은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게 되었던 것처럼이란 뜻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사망은 아담으로 왔지만은 모든 사람의 삶은 그리스도로 말미암는다고 했습니다. 일의 경우 모든 사람이 아담 안에 속한 사람을 의미하는 것처럼 이의 경우 모든 사람은 그리스도 안에 속한 사람을 의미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그러나 라고 표현한 말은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의 부활이 있지만 그러나 그 부활의 순서가 있어서 순서대로 부활할 것이란 말씀이 되겠습니다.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부활의 순서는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라고 했습니다. 다음에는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에 그에게 속한 자요. 다음에는 이란 말은 먼저 첫 열매로 이루어진 그리스도의 부활 다음에 이루어질 부활의 순서란 뜻입니다. 그 후에는 나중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그 후에는 나중이라고 했습니다. 그 후에란 말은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에 그에게 속한 자의 부활이 지난 후에란 뜻입니다. 그러므로 순서로 말하면 그리스도를 포함해서 세 번째 부활이 되는 것입니다. 이 그 후에 부활이 계시록 20장 5절에 나오는 부활에 해당됩니다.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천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다라는 말씀이 그 후에 이루어질 마지막 부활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부활에 관한 논의는 천년왕국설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천년왕국이 있느냐 없느냐는 문제는 그리스도 안에서의 부활의 양상에 대하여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것입니다. 무천년설의 경우 부활 문제는 주의 재림으로 끝나기 때문에 둘째 부활이니 마지막 부활이니 하는 문제가 제기될 수도 없고 필요도 없지만은 전천년설의 경우는 주의 재림이 있은 후에도 인류의 역사가 천년간 계속되기 때문에 그 후에 있을 부활 문제와 변화 문제가 중요한 문제로 대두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인들이 누릴 부활은 두 가지 종류입니다. 하나는 순교자의 상급 부활로 나타나는 첫째 부활입니다. 이들은 모든 시대의 순교자들로 천년왕국 이전에 부활하여 그리스도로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는 축복을 받을 것입니다. 그 후의 부활은 마지막 부활로 천년왕국이 지난 후 주님께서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에 그때에 모든 성도들의 생명의 부활이 있게 될 것입니다. 물론 이때에 불신자들의 심판의 부활도 함께 있을 것입니다.